더 이상 눈을 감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. 진실을 알아야 했어요. 그게 뭐든 간에. 집에 도착해서 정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. 정희야, 나야. 언니, 무슨 일이야? 목소리가 떨려. 저는 오늘 있었던 일을 모두 이야기했습니다. 마트 주차장에서 본 남편의 모습, 통화 내용, 어색한 마주침까지. 정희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. 정희야, 너도 이상하다고 생각하지? 언니. 정희의 목소리가 조심스러웠습니다. 언니, 혹시 확인해 본 적 있어? 확인? 응. 제대로 알아봐야 할 것 같아. 정희가 한숨을 쉬었습니다. 내가 아는 사람 중에 탐정하는 사람이 있어. 명함 줄까? 탐정? 그 말을 듣는 순간 뭔가 현실이 된 것 같았습니다. 제가 정말 남편을 의심하고 있다는 게. 언니, 미안해. 내가 오버하는 건가? 아니, 아니야. 저는 핸드폰을 꽉 쥐었습니다. 명함 보내줘. 알았어. 카톡으로 보낼게. 전화를 끊었습니다. 잠시 후 카톡 알림이 울렸어요. 탐정 명함 사진이었습니다. 김철수 탐정, 부정조사 전문. 명함을 보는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. 그날 밤 아이들이 모두 잠든 후 저는 다시 서재로 들어갔습니다. 남편의 통장을 꺼내 들었어요. 책상 스탠드를 켜고 거래 내역을 하나하나 다시 확인했습니다. 오십만 원, 매달 십오 일, 다섯 개월 전부터 시작된 출금, 용도를 알 수 없는 돈. 저는 핸드폰을 들어 은행 앱에 접속했습니다. 남편 통장 비밀번호는 알고 있었거든요. 결혼기념일이었죠. 최근 거래 내역을 확인했습니다. 이번 달도 오십만 원 출금. 그리고 그 아래로 또 다른 내역들이 보였어요. 삼십만 원, 이십만 원, 호텔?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. 손이 떨려서 핸드폰을 제대로 잡을 수조차 없었어요. 거래 내역을 캡처했습니다. 증거로 남겨야 할 것 같았거든요.